여러분, 오랜만에 나가는 동창 모임 괜히 긴장되시죠? 똑같이 나이 들었는데 어떤 친구는 와, 여전히 멋있네 소리 듣고 또 어떤 친구는 세월에 많이 지쳤구나 이런 말 듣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옷차림과 분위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동창 모임에서 10년 젊어 보인다는 말 듣게 되는 비밀을 알게 됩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동창회 가려고 옷장 앞에 서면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오늘은 뭘 입지? 이 옷은 너무 칙칙하고 저 옷은 너무 평범하고 그냥 무난하게 입고 갈까? 그러다 모임 자리에서 잘 차려입은 친구를 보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니, 같은 나이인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멋있을까? 나도 옷장은 꽉 차 있는데 왜 입을 게 없을까? 많은 분들이 느끼는 공통된 고민이에요. 옷을 어떻게 입어야 세련돼 보이고 나답게 보이고 또 자신감 있어 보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냥 무난한 옷을 고르고 맙니다. 하지만 그렇게 입으면 본인도 위축되고 다른 사람 눈에도 초라해 보이기 쉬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옷 자체의 가격이나 브랜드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색과 핏, 그리고 작은 디테일입니다. 이 요소만 제대로 챙겨도 와, 여전히 멋지네 라는 말을 듣게 돼요. 오늘은 바로 그 작은 차이가 만드는 큰 변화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옷이 마음에 영향을 준다고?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 아니야? 아닙니다. 사실 옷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기분과 행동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집에서 늘 입던 헐렁한 운동복 차림으로 모임에 나갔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괜히 주눅 들고 말도 적게 하게 되지 않으셨나요? 반대로 깔끔한 재킷이나 단정한 블라우스를 입고 나갔을 때는 어땠나요? 괜히 허리도 펴지고 말할 때도 더 자신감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게 바로 옷이 마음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실제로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에서도 똑같은 가운을 입히고 이건 의사 가운입니다라고 말했을 때는 주의력이 확 올라갔지만 화가 가운이라고 했을 땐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같은 옷인데 인식이 다르면 행동도 달라진 거죠. 시니어분들께 더 가까운 예로 말씀드려 볼게요. 남성분들 평소에는 편한 점퍼만 입다가 모임에 양복 차려입고 나가면 나도 아직 멀쩡하구나 이런 기분 드시죠? 여성분들도 평소에는 추리닝 차림으로 있다가 스카프 하나만 해도 갑자기 얼굴빛이 환해지고 거울 속 자신이 달라 보이잖아요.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우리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서 옷을 통해 스스로를 새로운 사람처럼 느끼게 합니다. 정장을 입으면 프로답게 행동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운동복을 입으면 활동적으로 움직여야겠다는 동기가 생깁니다. 그러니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게 아닙니다. 옷은 곧 역할이에요. 깔끔한 셔츠와 재킷을 입으면 여전히 사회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편한 바지만 고집하면 그냥 집에서만 머무는 사람처럼 스스로를 한정짓게 되는 겁니다. 동창 모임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옷차림에 따라 나는 위축될 수도 있고 오히려 당당하게 중심에 설 수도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입는 옷이 나를 어떻게 행동하게 할지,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를 결정하는 셈이죠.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거울 앞에 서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대충 입게 됐을까? 예전에는 직장 다닐 때 정장도 입고 회식 자리에서 깔끔하게 차려입은 적도 많았는데 지금은 편한 옷 위주로만 입다 보니 어느새 스타일이 사라져버린 것 같죠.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면 됩니다. 첫 번째 사례는 65세 정호 씨 이야기입니다. 정호 씨는 은퇴하고 나서 늘 점퍼에 운동화 차림으로만 지냈습니다. 하지만 동창 모임에 나갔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나이 친구가 깔끔한 재킷과 셔츠 차림으로 들어서자 모두가 감탄을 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정호 씨는 자신의 체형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어깨가 좁고 배가 조금 나온 체형이라 무심코 헐렁한 옷을 입었는데 오히려 더 부해 보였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깨 라인이 딱 맞고 허리가 살짝 들어간 재킷을 입어봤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훨씬 날씬해 보였고 표정도 밝아졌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62세 영희 씨입니다. 영희 씨는 전업주부로 지내면서 옷에는 신경을 거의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래간만에 친구들과 모임에 나가려 하니 입을 만한 옷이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젊은 사람들처럼 화려한 원피스를 입어봤지만 오히려 더 어색하고 나이 들어 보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건 유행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우아한 분위기라는 거요. 그래서 무늬가 많은 옷 대신 단색 원피스에 작은 스카프를 매치했습니다. 거울을 보는 순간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얼굴빛이 살아나고 당당해 보였던 겁니다. 그날 동창 모임에서 들었던 말은 여전히 세련됐네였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70세 윤수 씨입니다. 윤수 씨는 평생 교사로 근무하다 은퇴했습니다. 교사 시절 늘 정장만 입던 습관 때문에 은퇴 후에는 일부러 반대로 무조건 편한 옷만 찾았습니다. 그런데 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너무 늘어진 옷만 입으니까 더 늙어 보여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뜨끔했습니다. 그래서 딸과 함께 백화점에 가서 체형에 맞는 셔츠와 슬랙스를 골랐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할까 걱정했지만 막상 입어보니 오히려 활동하기 편했고 친구들도 훨씬 젊어졌다라고 말해줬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내 체형을 정확히 파악한 것. 둘째, 무작정 젊은 사람을 따라 하지 않고 나이에 맞는 스타일을 찾은 것. 셋째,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시도해 본 것. 스타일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발짝씩 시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옷 입는 즐거움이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즐거움이 결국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옷을 입을 때 색깔은 단순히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같은 옷이라도 색깔만 바꾸면 전혀 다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동창 모임처럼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에서는 이 차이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검정이나 회색 같은 무채색만 고르게 됩니다. 무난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이런 색은 얼굴을 칙칙하게 만들고 오히려 더 피곤해 보이게 합니다. 반대로 얼굴빛을 살려주는 색을 입으면 표정이 밝아지고 활력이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68세 성호 씨는 늘 검은 점퍼와 어두운 바지만 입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딸이 선물해준 밝은 블루 셔츠를 입고 동창 모임에 나갔더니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요즘 건강 좋아 보인다. 얼굴빛이 환해졌네 라는 말을 들었던 겁니다. 사실 특별히 건강이 좋아진 건 아니었는데 단지 색깔 하나로 그렇게 보였던 것이지요. 여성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64세 미정 씨는 모임마다 회색 원피스만 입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베이지빛 블라우스에 버건디 스카프를 걸쳤습니다. 그날 들은 말은 훨씬 고급스러워 보인다였습니다. 색의 조합이 주는 인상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색깔별로 주는 느낌은 뚜렷합니다. 빨강은 열정과 활력을 보여주지만 전신에 입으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작은 포인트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스카프, 가방, 넥타이 같은 소품이 제격입니다. 파랑은 신뢰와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네이비는 단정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동창 모임처럼 격식 있는 자리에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검정은 세련돼 보이지만 지나치면 차갑거나 우울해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흰색이나 은은한 액세서리와 함께 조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이지와 브라운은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을 때 좋은 색입니다. 여성분들에게는 은은한 핑크나 라벤더 톤도 추천할 만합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생기를 불어넣어주지요. 중요한 건 내 얼굴빛과 어울리는 색을 찾는 겁니다. 손목 혈관이 초록빛으로 보이면 웜톤, 파란빛으로 보이면 쿨톤이라고 합니다. 웜톤은 베이지나 코랄 같은 따뜻한 색이 잘 맞고 쿨톤은 푸른빛이 도는 파랑이나 실버 계열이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꼭 이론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직접 입어보고 얼굴이 환해 보이는 색을 고르면 됩니다. 색깔은 돈이 들지 않고도 가장 쉽게 바꿀 수 있는 요소입니다. 옷장 속에서 어두운 옷만 꺼내지 말고 밝고 산뜻한 색을 과감히 시도해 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동창 모임에서 여러분을 젊고 활기찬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 겁니다. 색깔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옷의 핏입니다. 같은 옷이라도 내 몸에 맞게 입었느냐 아니냐에 따라 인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옷이 크거나 작으면 값비싼 옷도 초라해 보이고 평범한 옷이라도 핏이 맞으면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은퇴한 67세 철수 씨는 늘 헐렁한 바지만 입었습니다. 배를 가리려고 일부러 크게 입은 것이지요. 그런데 친구가 추천해준 슬랙스를 입어보니 전혀 달랐습니다. 허리는 살짝 여유 있고 다리는 곧게 떨어지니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훨씬 날씬해 보였던 겁니다.
그날 동창 모임에서 들은 말은 살 빠졌냐였습니다. 핏이 만들어낸 효과였습니다. 65세 영숙 씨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집에서는 늘 늘어진 티셔츠와 레깅스만 입었지만 모임에 입고 나가면 괜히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딸과 함께 백화점에서 어깨선이 딱 맞는 재킷을 고르고 허리에 라인이 들어간 블라우스를 입었더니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스스로도 내가 이렇게 단정해 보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모임 자리에서는 훨씬 당당해질 수 있었습니다. 핏을 살리는 데는 몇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어깨선이 맞아야 합니다. 어깨가 늘어지면 전체적으로 축 처져 보입니다. 반대로 어깨에 맞는 옷은 허리와 다리 라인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둘째, 소매와 바지 길이입니다. 소매는 손목뼈가 살짝 보일 정도, 바지는 뒤꿈치에 닿을 정도가 가장 단정해 보입니다. 너무 길면 키가 작아 보이고 너무 짧으면 어색합니다. 셋째, 허리 라인을 살려야 합니다. 살을 가리려는 마음에 너무 큰 옷을 입으면 오히려 더 부해 보입니다. 몸에서 가장 얇은 부분, 허리나 목선을 살짝 드러내면 훨씬 날씬해 보입니다. 핏은 꼭 비싼 옷을 사야만 맞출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존 옷도 수선을 통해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바지 길이를 줄이거나 허리를 살짝 잡는 것만으로도 새 옷을 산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선 비용은 10,000원에서 20,000원이면 충분합니다. 동창 모임 같은 자리는 결국 자신감 싸움입니다. 크고 헐렁한 옷으로 자신을 숨기면 오히려 더 위축됩니다. 반대로 내 몸에 맞는 옷을 입으면 어깨가 펴지고 자연스럽게 웃음도 나옵니다. 친구들 눈에도 여전히 관리하는 사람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핏은 몸무게나 나이가 아니라 나를 가장 멋지게 보이게 하는 틀입니다. 옷의 색깔이 얼굴빛을 바꾼다면 핏은 전체적인 이미지를 바꿉니다. 오늘부터는 옷을 고를 때 얼마나 편한가뿐 아니라 내 몸에 맞는가를 함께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옷차림에서 색깔과 핏을 잡았다면 이제는 작은 소품이 마지막 완성선을 그립니다. 소품 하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전체 인상이 달라집니다. 특히 동창 모임처럼 많은 사람 앞에서는 자리에서는 이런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72세 성호 씨는 늘 단정하게 셔츠와 바지를 입고 모임에 나갔습니다.
깔끔하긴 했지만 뭔가 심심한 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손목에 가죽 시계를 하나 찼을 뿐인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멋있네라는 칭찬을 들은 건 그 작은 시계 덕분이었습니다. 64세 선영 씨는 늘 단색 블라우스와 검정 바지를 입었습니다. 실용적이고 편했지만 생기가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모임에는 얇은 실크 스카프를 목에 가볍게 걸었습니다. 단지 그것뿐이었는데 친구들이 얼굴이 환해졌다. 여전히 우아하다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소품은 절대 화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과하면 부담스럽습니다. 중요한 건 나에게 어울리는 하나의 포인트를 주는 것입니다. 남성에게는 시계나 벨트, 구두가 대표적입니다. 깔끔한 구두는 사람을 단정하고 신뢰감 있게 보이게 합니다. 여성에게는 스카프, 목걸이, 귀걸이가 있습니다. 작은 장식이지만 얼굴빛을 환하게 하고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가방도 소품 중 하나입니다. 모임에 오래된 장바구니 스타일 가방을 들고 나가면 아무리 옷을 잘 입어도 어딘가 어색합니다. 하지만 단정한 토트백이나 가죽 가방을 들면 그 자체로 품격이 느껴집니다. 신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낡은 운동화 대신 깔끔한 로퍼나 단정한 구두를 신으면 걷는 모습까지 달라집니다. 소품은 나를 꾸미는 장식품이 아니라 내 이미지를 완성하는 마지막 마침표입니다. 동창 모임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에게 어떤 인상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세월에 지쳐 보이는 사람인지, 여전히 자기 관리 잘하는 멋진 사람인지, 그 차이는 작은 소품 하나에서 갈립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옷만 챙기지 말고 소품 하나를 꼭 더해보세요. 그것이 시계든 스카프든 단정한 구두든 상관없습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을 훨씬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할 것입니다. 옷이 정말로 자신감을 바꿀 수 있을까요? 단순히 기분 탓일까요? 실제로 몇 가지 사례를 보면 답이 분명해집니다. 70세 근호 씨는 은퇴 후 늘 편한 바지만 입고 다녔습니다. 그러다 동창 모임에 정장 바지와 재킷을 입고 나갔습니다. 같은 사람이었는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 여전히 멋있다고 말해주었고, 근호 씨 자신도 괜히 어깨가 펴지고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옷 하나가 자신감과 인간관계를 동시에 바꿔놓은 겁니다. 65세 은영 씨는 늘 집에서 입던 편한 옷차림으로 모임에 나가곤 했습니다.
그러면 본인도 위축되고 대화에 적극적으로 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정한 블라우스에 스카프를 더해 나갔습니다. 그날은 달랐습니다. 친구들이 먼저 자리를 내주며 오늘 참 우아하다고 말했고, 은영 씨도 자연스럽게 대화의 중심에 섰습니다. 옷차림이 바뀌자 말투와 표정까지 달라졌던 것입니다. 옷의 힘은 다른 사람의 평가에서도 나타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정장을 입은 사람이 협상에서 더 좋은 결과를 얻고 운동복을 입은 사람은 실제로 더 많이 움직였다고 합니다. 우리 뇌가 옷에 따라 스스로를 다르게 느끼고 행동한다는 사실이 증명된 것입니다. 실험은 굳이 연구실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늘 경험합니다. 편한 운동복 차림으로 나갔을 때는 모르는 사람에게 쉽게 말을 걸기 어렵지만 단정한 옷을 입고 있을 때는 처음 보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인사를 건네곤 합니다. 같은 장소, 같은 상황이라도 옷차림 하나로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는 것이지요. 동창 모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편한 옷을 입고 가면 나도 모르게 자리를 지키는 데만 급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성 들여 준비한 옷을 입고 나가면 그날의 분위기 자체를 내가 주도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지고 내 자신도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옷이 주는 진짜 힘입니다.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천이 아니라 내 자신감을 끌어올리는 무기입니다. 옷을 바꾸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지고 결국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이제는 오늘 배운 모든 것을 종합해서 나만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시그니처 스타일이란 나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일관된 나만의 옷차림을 말합니다. 친구들이 나를 보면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이미지, 그게 바로 시그니처입니다. 먼저 내 생활을 돌아봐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모임이 많으신 분, 교회나 동호회에 자주 나가시는 분, 집과 가까운 카페나 시장에 다니는 분, 생활 패턴에 따라 필요한 옷이 달라집니다. 활동적인 모임이 많다면 편안하면서도 단정한 캐주얼이 좋고, 격식 있는 자리가 많다면 재킷이나 단색 원피스 같은 정장풍 스타일이 필요해요. 두 번째는 내 체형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배가 나왔다면 가리지 말고 허리선을 정리해주는 재킷이나 조끼를 활용하면 됩니다.
어깨가 좁다면 어깨선이 맞는 셔츠로 균형을 잡아주면 됩니다. 키가 작아도 걱정하지 마세요. 상의를 짧게, 하의를 길게 맞추면 훨씬 커 보입니다. 나이에 맞는 체형 보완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색입니다. 검정과 회색만 고집하지 마시고 네이비, 베이지, 은은한 버건디 같은 색을 한두 벌은 꼭 준비해 두세요. 여성분들은 얼굴빛을 살려주는 스카프 한 장, 남성분들은 포인트가 되는 넥타이나 구두 하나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소품입니다. 모든 옷에 어울리는 깔끔한 시계, 단정한 가죽 가방, 깨끗한 구두 하나만 있어도 기본은 갖춘 것입니다. 굳이 여러 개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자리에 가더라도 자신 있게 꺼내 쓸 수 있는 내 대표 아이템을 갖추는 겁니다. 이 네 가지가 모이면 결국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내 생활에 맞는 스타일, 내 체형에 맞는 핏, 내 얼굴빛을 살려주는 색, 그리고 나를 완성하는 소품. 이것들이 모여 바로 나만의 시그니처가 되는 것이죠. 이제 동창 모임에 나가실 때 더 이상 오늘은 뭘 입지 하며 망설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스타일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그냥 그 옷을 꺼내 입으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있게 걸어 들어가시면 됩니다. 친구들은 분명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와, 여전히 멋있다. 세월이 지나도 다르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색, 핏, 소품, 자세. 이 네 가지만 챙기면 은퇴 후 동창 모임에서 누구보다 당당하고 세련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옷이 바뀌면 표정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면 관계가 달라지고 결국 인생의 즐거움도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옷장 앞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자신감을 되살리고 젊음을 되찾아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스타일 변화도 함께 나눠주세요.